부담을 느끼는 질환 1위가 척추 질환이라고 합니다. 나이 들면 피할 수 없는 질병인가 싶어서 걱정이 좀 되거든요.
정형외과 오는 환자들의 반 이상이 척추 질환 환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20, 30대의 비율이 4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젊다고 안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네, 사람들이 가장 부담을 느끼는 질환 1위가 척추 질환이라고 합니다. 어릴 때 할아버지 댁 가면 이렇게 허리 아프시다고 하셔서 좀 발로 밟아드린 기억도 좀 있는데 나이 들면 피할 수 없는 질병인가 싶어서 걱정이 좀 되거든요. 실제로 척추 질환 때문에 찾는 환자들이 많이 있나요?
정형외과 오는 환자들의 반 이상이 척추 질환 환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고요. 보통 나이가 들어서 많이 생긴다고 생각은 하는데 PC나 스마트폰 같은 사용이 늘어나고 책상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20, 30대의 비율이 40% 이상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네, 젊다고 안심을 할 수가 없습니다. 많은 분들이 좀 허리 건강 때문에 고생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보통 허리가 이제 아프면 디스크가 터졌다고 표현을 하거든요.
네.
네, 디스크가 정확히 뭔가요?
정확한 질환명은 추간판탈출증이라고 합니다. 흔히 허리 디스크라 불리는 이유는 디스크가 척추뼈의 마디마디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하는데 이 디스크에 문제가 생겨 발생하는 질환이기 때문입니다.
이 디스크가 척추 뼈와 뼈 사이에서 쿠션 역할을 한다는 건 알겠는데 이게 왜 터지는 건가요?
허리가 선천적으로 약해서 터지는 경우도 있고 주로 후천적으로 나쁜 자세나 습관이 지속될 경우 디스크가 이런 식으로 튀어나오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신경을 누르면서 증상이 발생하게 되겠고요. 흡연도 허리 디스크에 악영향을 많이 미치는 것으로 알려져 있어서 특별히 주의가 필요하겠습니다.
그러면 이 허리가 아프면 대부분 디스크 문제라고 보면 되는 건가요?
허리 통증의 주 원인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단순 염좌인 경우도 있고 디스크 못지않게 흔한 척추 질환으로 척추관 협착증이 있습니다.
병명이 좀 어려운데 척추관 협착증. 네.
네.
사람들이 왜 이렇게 디스크만 알고 있는지 좀 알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허리가 아프면 이게 디스크인지 아니면 척추관 협착증인지 어떻게 구분할 수가 있을까요?
디스크와 척추관 협착증은 비슷하기도 하고 다르기도 해서 단순 증상만으로는 구분이 힘들 수 있습니다. 보통 둘 다 허리, 엉덩이, 다리까지 뻗치는 통증을 호소하게 되는데 디스크는 20, 30대와 같이 비교적 젊은 층에 더 흔하고 증상이 비교적 급격하게 진행되는 반면 척추관 협착증은 40, 50대 이후로 흔하고 척추의 노화가 진행되면서 오랜 기간에 걸쳐 서서히 나타나는 것이.
네.